마이크 켜주셔야 돼요. 네, 나오나요? 네, 어, 반갑습니다. 네, 트리플래닛의 대표 김형수입니다. 어, 네, 오늘은 제가 발표할 것은 어, 세상을 바꾸는 일, 세상을 바꾸는 기업 소셜벤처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이고요. 어, 그 중에서도 나무를 심어서 어떻게 세상을 바꿨는지, 지구 표면을 어떻게 바꿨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입니다. 어, 스피노자가 얘기했습니다. 나는 내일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사과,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 혹시 여기서 나무를 실제로 심어보신 분 있으신가요? 손 한 번만 들어보세요. 어, 네, 꽤 많으시네요. 어, 트리플래닛 심은 거 아니시죠? 실제로 심은 거. 네. 어, 나무를 심기는 실제로 나무를 심어본 사람은 어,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나무를 심으려면 땅이 있어야 되고요. 어, 부동산 가지신 분 있으신가요? 없죠. 네. <laughs> 땅이 있어도 거의 빌딩을 짓겠죠. 네. 땅이 있어도 어, 나무를 심어야 되고, 나무를 심겠다 쳐도 어, 묘목장으로 가서 나무를 사고, 삽도 사고, 한 번만 쓸 거지만 삽도 사고, 어, 뭐 비료도 사고, 이런 다양한 것들이 필요합니다. 어, 실제로 나무를 심기가 실, 어, 웬만큼 마음먹지 않고는 힘들다는 것이죠. 그래서 트리플래닛은 어, 나무를 심으려면 어떻게 재밌게 나무를 심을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어, 칠십억 인구가 다 나무를 심을 수 있을까를 고민했습니다. 그렇게 나온 것이 어, 트리플래닛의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그것을 짧게 압축을 해서 저희가 실제로 오만 그루의 나무를 심었던 과정을 영상으로 담아왔습니다.
지금 당신이 어디에 있든 주위를 둘러보세요. 나무. 이 나무들은 브라질, 인도네시아, 아프리카에서 대서양과 태평양을 건너옵니다. 각자의 사연을 가진 나무들은 그동안 수많은 열매와 꽃을 피웠고 동물들의 집이 되주었겠죠. 하지만 나무는 아주 빠른 속도로 잘려나가고 있습니다. 매년 영국 본토 면적에 달하는 숲이 사라집니다. 이대로라면 사십 년 뒤 전 세계 숲의 절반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앞으로 사십 년, 우리는 절반의 숲을 잃을지 모르지만 트리플래닛은 그만큼의 숲을 다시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트리플래닛 첫 번째 숲이 만들어졌던 과정, 지금부터 소개하겠습니다.
트리플래닛은 스마트폰과 페이스북 게임을 통해 가상나무를 키우면 실제로 나무가 심어지는 게임입니다. 게임과 나무를 심는 비용은 무료고요. 실제 나무는 게임의 물펌프, 비료 등을 지원하는 스폰서 기업의 광고비로 심어집니다. 이렇게 조성된 아기나무 숲은 전문성을 가진 환경 엔지오의 전담 관리 아래 수년에 걸쳐 울창한 숲으로 자라게 됩니다. 이천십일 년 구월 유엔 사막화 방지 협약 공식 앱 트리플래닛이 출시되었습니다. 두 달간 육만 명의 사용자가 정성스럽게 키운 오만 그루의 가상나무가 트리플래닛에 보내졌습니다. 각자의 추억과 사연이 담긴 굿바이 메시지들과 함께요. 시월, 아기나무들이 심어지게 될 몽골 사막 부지를 얻을 수 있었고 십일월까지 총 오만 그루의 나무가 몽골 사막의 숲이 되었습니다. 숲 조성과 함께 유저들은 첫 번째 편지를 받았습니다. 곧 트리플래닛 페이스북에 유저들이 찾아와 아기나무를 아쉬워하며 글을 남기기 시작했습니다. 하나같이 특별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었죠. 이 포스팅으로 인해 페이스북 팬수는 천이백 퍼센트 증가했고 가상나무의 수 또한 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제 트리플래닛은 변화합니다. 더 많은 사용자와 더 큰 숲을 만들기 위해 서비스를 확장합니다. 스마트폰과 더불어 페이스북용 게임으로 친구와 함께 나무를 키울 수 있고 이북을 읽으면 아마존 숲에 나무가 심어지게 됩니다. 나무 심기 앱 출시 이후 트리플래닛은 꿈이 현실이 되는 경험, 그 짜릿함을 느꼈습니다. 이천십일 년 이만 그루였던 목표를 뛰어넘어 오만 그루의 나무가 한국, 인도네시아, 몽골에 심어졌습니다. 이천십일 년 오만 그루, 이천십이 년 십만 그루, 이천십삼 년 천만 그루, 이천이십 년 일억 그루. 일억 그루를 향한 트리플래닛의 힘찬 발걸음에 함께하세요. 아이폰 앱스토어, 안드로이드 마켓, 페이스북에서 트리플래닛을 검색하세요.
네. 어, 조금 이따 이제 트리플래닛으로 검색해 보시면 어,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폰 모든 폰에서 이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저희는 세상에서 가장 많은 나무를 심는 기업이라는 어, 소셜 미션을 가지고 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제가 어, 전 직업은 어, 환경 다큐멘터리 감독이었습니다. 한 오 년 정도 환경 다큐멘터리를 만들어 왔고요. 어, 제일 첫 번째 만든 다큐멘터리가 어, 장묘문화 개선에 대한 다큐멘터리였습니다. 어, 좀 어렵게 들릴 수 있지만 한국에서는 어, 나무가 사라지는 가장 큰 이유가 묘지 때문입니다. 어, 벌목이나 어, 그 다음에 뭐 산불로 인한 건 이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어, 묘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 일대에 어, 나무를 베야 되고요. 그런 묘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저희, 저가, 저가 제안한 거는 유골을 묻고 그 위에다 나무를 심어서 수목장을 하자. 유럽이 하고 있는 형태인데 그런 형태로 많이 제안을 했고요.
어, 그런 식으로 환경 다큐멘터리를 계속 만들어 왔습니다. 뭐 고래 포경에 대한 어, 다큐멘터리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 오다가 어, 문제점에 봉착을 했는데요. 사람들이 다큐멘터리를 볼 때는 아, 심각하구나, 나 진짜 환경을 지켜야 되겠다 이렇게 하는데 돌아가서 다시 이제 쓰레기를 버려요. 쓰레기 버리고 이렇게 똑같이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어, 아, 이거 사람들을 행동하게 하기에는 어, 미디어라는 영상이라는 매체가 한계가 있구나. 그래서 비즈니스로 전환했습니다. 비즈니스를 하면 사람들이 행동을 하게 됩니다. 어, 나무를 심는 문제가 왜 나무를 심으려고 하냐면은 어, 그 지구온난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이 나무밖에 없습니다. 어, 탄소를 상쇄하거나 하는 어, 여러 가지 과학적인 기술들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탄소를 상쇄하려면은 더 많은 석유를 떼서 그 기계를 가동을 해야 돼요. 더 많은 탄소가 배출되는 것이죠. 근데 나무를 심으면 탄소를 상쇄할 뿐만 아니라 어, 산소를 제공하죠. 그리고 새들이 살 수 있고 동물도 살 수 있고 어, 실제로 개도국 같은 경우는 팔십 퍼센트가 어, 나무 껍질을 벗겨 먹거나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 과일을 채취하거나 그 다음에 의약품을 제공하거나 이런 식으로 숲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무를 먼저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고요. 그러한 세계적인 환경 문제를 비즈니스로 해결하는 것을 어, 소셜 벤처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저희 애플리케이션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스마트폰으로 나무를 심으면 실제로 심어드립니다. 이것으로 얘기하고 있고요. 실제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이십사 시간 어, 언제든지 저희가 곁에, 곁에 가지고 있죠. 그리고 요즘은 어, 바로 앞에 사람이 있는데 카톡으로 얘기하죠. 두 명이서. <laughs> 네, 이렇게 이제 발달돼 있다 보니까 어, 스마트폰 앱 같은 경우 우리나라에서는 미국 다음으로 다운로드를 많이 받아요. 앱을. 그 정도로 어, 생활화돼 있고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과연 이 애플리케이션, 무료 애플리케이션인데 어떻게 어, 실제로 나무를 심을까요? 어, 이 조림 비용이 발생하고요. 아까처럼 땅도 사야 되고 이런 엄청난 천문학적인 액수가 필요합니다. 그 비용을 어, 비즈니스 모델을 해결했습니다. 어, 사용자들은 무료로 앱을 다운받습니다. 그리고 다마고치처럼 나무를 키웁니다. 물도 주고 비료도 주고 어, 거름도 주고 햇빛도 주고 어, 이렇게 하는데 이 아이템이 광고 아이템입니다. 엘지의 해로 비, 거, 햇빛을 주고요. 어, 한화의 물펌프로 물을 줍니다. 삼성의 비료로 거름을 줍니다. 이런 식으로 광고 비용을 저희 트리플래닛에서 받고요. 트리플래닛이 그 비용을 엔지오에게 줍니다. 엔지오가, 엔지오 같은 경우는 그 전문적인 기술로 실제로 나무를 심게 되죠. 기업은 광고를 할 수 있고 어, 사회공헌이 동시에 됩니다. 그리고 엔지오들은 어, 이제 기부금 모금 하러 다닐 필요가 없어요. 거의 사십 퍼센트의 힘을 기부금 모금 다 하러 다니로 쓰는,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어, 사용자들은 무료로 기부가 가능하죠. 그러니까 돈을 안 대도 어, 그냥 시간만 투자를 하면 기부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모두가 윈윈할 수 있는 구조가 탄생하는 것이죠. 그래서 구월 일일 날 저희가 트리플래닛 앱이 출시가 됐습니다. 어, 십만 명이 사용했고요. 오만 그루의 나무가 심어졌습니다. 그리고 일억 번 이상의 노출이 일어나서 광고 효과가 검증이 되었습니다. 그 애플리케이션, 어, 쓰고 계신 분도 있으실 텐데, 어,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어, 땅을 팝니다. 손으로. 땅을 파고 비료를 주고, 이렇게 비료를 주고요. 어, 씨앗을 주고, 그다음에 물펌프도 이렇게 손으로 해줘요. 해주면 물이 되고 다시 비료도 주고. 그 다음에 사막에는 양떼가 가장 큰 위협입니다. 그래서 양떼랑 벌목꾼들을 죽여, 어, 죽이진 않고 멀리 날려주고, 그 다음에 어, 잘 가라, 내가 다음에 한번 보러 갈게, 이런 메시지를 써주고 어, 사막에다가 이렇게 보내게 됩니다. 그럼 실제 심어진 모습 보여드리고요. 실제로 저희의 사용자층은 어, 삼 세 꼬마부터 어, 오십, 육십 대 어르신들까지 굉장히 다양하고요. 스마트폰만 있으면 사용 가능하고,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 퇴근 시간이 되면 이제 사용률이 올라갑니다. 부모님 거 이제 가져서 이렇게 나무 심고 다시 갖다 놓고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하고 있었고요. 어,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용자들이 이제, 어, 옛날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는 기부를 하려면 신용카드가 있거나 그다음에 돈이 있어야지 가-, 가능했고요. 나무를 심는 것은 이제는 그냥 시간만 있으면, 어, 어린아이들은 시간 많죠. 네, 그래서 나무를 굉장히 많이 심을 수 있고요. 실제로 가장 많은 나무를 심은 사람은 백사십팔 그루를 심었어요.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어, 연락을 해봤습니다. 어, 당신은 도대체 누구신가요? 어떻게 혼자서 숲을 만들려고 하시나요? 이렇게 해서 했더니 <laughs> 했더니 어, 대학생이래요. 여대생인데, 아, 나는 나무 심는 게 너무 가치 있다. 어, 그래서 요즘은 남자친구로 싸우는 중이다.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 어, 맨날 나무만 키우고 있으니까 밥, 먹, 밥 먹을 때도 나무 키우고 뭐, 어, 만날 때도 나무 키우니까 싸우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연들이 있습니다. 어, 나무를 실제로 심을 때는 어, 나무에 메시지를 적게 되는데 어, 이것을 내가 짝사랑하는 사람에게 이벤트를 해주기 위해서 그 나라, 그 사람의 이름으로 나무를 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내 결혼기념일, 그리고 어, 내가 아픈데 이 나무가 심어지면 나도 낫게 해줘, 이러한 소망의 나무들도 많이 있고요. 뭐 씨앗 준수나무 이런 것도 꽤 있습니다. <laughs> 네, 굉장히 많은 나무들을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오만, 오만 개의 어, 사연들이 있는 거죠, 나무에. 보시면 이렇게 하나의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 아이템은 실제로 사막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아이템이 설치되어 있는 게 아니라 어, 이렇게 그 실제로 어, 태양열 판넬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 이유는 사막에 전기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지하에서 물은 퍼올려야 됩니다. 그러한 비, 그런 것들을 지금까지는 어, 석유를 떼서 진행을 해왔는데요. 어, 이제는 태양열 판넬로 설치해서 그것을 전기로 모터로 사용을 해서 어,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가 그러한 활동을 어, 이 아이템으로 넣은 것이고요. 그리고 사용자들이 심은 모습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저희가 몽골에 심어지면 어, 이름표를 걸고, 이건 소연이 나무인데 어, 사막 가서도 잘 살아, 눈물 눈물, 나중에 커서 얼마나 컸는지 보러 갈게, 어, 벌목꾼들이랑 양떼들한테 당하지 말고 있어, 다시 만나자, 뭐 이렇게 어, 메시지를 써요. 네, 그럼 이렇게 걸어서 어, 메일로 보내줍니다.
메일로 보내주면 어, 눈물을 흘려요, 사람들이 실제로. 그래서 엄마 아빠 저는 몽골에서 잘 지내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서 어, 나무가 편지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어, 벌목꾼들이랑 양떼들도 엔지오 단체들에서 지켜줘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어디에 심어졌는지 어, 몽골 셀렝게티주 토진나르스 자연보존 구역에 심겨져 있다 이렇게 정확한 찾아갈 수 있도록 어, 이 시-, 구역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세계 곳곳에서 사용합니다. 왜냐하면은 앱스토어라는 게 제가 클릭 한 번만 하면 전 세계로 판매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뭐 볼리비아, 가나, 뭐 아이폰만 있으면 다 가능하고요. 안드로이드 폰만 있는 사람들은 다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곳곳에서 모아지는 거죠. 어, 실제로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알아서 이제 올리게 됩니다. 어, 내 나무 키웠다. 봐봐라. 왜냐하면 사람들은 기부를 하는 이유는 어, 자기가 착한 마음을 가지고 좋은 것을 보여, 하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지만 어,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거든요. 아, 내가 기부했다. 착한 사람이다. 내가 어, 빨간 통에 돈, 돈을 넣는다. 이런 것들을 이제 어, 하는 것이 내가 좋은 중, 중요한 사람이라는 걸 이제 어, 느끼기 위해서 하는 건데 어, 스스로 이제 올리는 거죠. 그러면은 기업들은 스스로 광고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도, 더 많은 광고비를 써서 나무를 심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사용률이 올라가는 것들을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어, 사회공헌 효과도 있습니다. 저희가 어, 인도네시아 이백 평에 이백, 이천 그루의, 아, 이백 그루의 나무를 심었었고요. 그리고 어, 디엠지에 사용자들이랑 같이 가서 어, 그, 그 디엠지 숲도, 평화의 숲도 만들었었고요. 그리고 몽골에서도 이제 나무를 만들었습니다. 몽골 같은 경우도 어, 연평균 육천, 육천만 원 정도의 이제 가치를 내고 탄소도 굉장히 많이 흡수합니다. 몽골은 숲이 사 퍼센트밖에 없어요. 그 중에 저희가 한 일 퍼센트는 저희가 만들어 주려고 지금 하고 있고요. 내년 같은 경우는 어, 십억 원 규모의 큰 규모의 이제 숲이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유니세프랑 아프리카에도 어, 아프리카에는 저희가 그, 어, 물펌프를 기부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어, 나무를 심기 전에 아프리카는 사람이 이제, 어, 죽어가기 때문에 물이 더 필요해요. 그래서 어, 유니세프 같은 경우 처음에 어, 학교를 지어주러 갔어요. 학교를 지었더니 애들이 안 옵니다. 그럼 왜 안 오냐 이러니까 세 시간, 네 시간 물을 뜨러 가야 돼요. 그래서 우물을 심어줬더니 우물이 금방 말라버립니다. 왜냐하면 나무가 없기 때문에 어, 우물, 그 물이 저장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나무를 심어주는데 어, 저희가 어, 그 이번에 한 것은 나무를 심고 나서 이렇게 어, 물펌프를 기부하는 형태로 어, 지금 물펌프가 세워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어, 내년도를 이제 더 준비해야 되겠죠. 유엔의 공식 파트너가 됐어요. 그래서 유엔이랑 이제 같이 일을 합니다. 어, 유엔에서 본부에서 연락이 왔어요. 어, 어떻게 연락하냐 물어보니까 우리 그 기사를 봤대요. 그 본부 측에서. 그래서 기사를 봤는데 어, 세계 곳곳에 알아봤더니 이러한 어, 에스엔지나 게임으로 이렇게 사회를 변화시키는 걸 하고 싶은데 없더라. 그래서 우리한테 연락이 왔다. 그렇게 해서 이제 파트너가 돼서 이런 로고 사용권이나 이런 콘텐츠 사용권들을 받았고요.
그리고 월드비전이 또 연락 왔습니다. 월드비전 넥슨이나 컴투스한테 같이 게임을 만들어 볼 수 없겠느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거기서는 이제 안 하죠, 그런 것들은. 그래서 트리플래닛이랑 어, 우리는 세계적, 세계적으로 착한 게임으로서 넘버원이 되겠다 이런 것들을 외치고 있으니까 같이 이제 진행하는 거고요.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친구들이랑 같이 나무 심습니다. 이렇게 어, 서로 같이 심고 그 다음에 나무도 꾸미고요, 주변 또. 그리고 뭐, 어, 뭐 벌목꾼 오면 같이 쫓아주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내년대로 이제 내년에 이제 같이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그 나무는 아프리카에 심어집니다. 아프리카에는 저희가 어, 망고나무, 사과나무, 구아바나무를 심습니다. 왜냐하면 과실, 과실수를 심는데 그 이유는 이 사람들이 한 가구당 두 그루씩을 저희가 배분을 해줘요. 그렇게 하면 그것을 키웁니다. 일 년이 지나면 열매를 모으는데, 열매가 열리는데 그 열매를 팔아서 어, 닭을 사고 소를 사고 어, 이렇게 계속 백 년 동안 열매가 맺혀요. 그래서 초기 자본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이제 과실나무를 심고요. 어, 그런 식으로 사람들의 어, 생활도 개선을 시킵니다. 그리고 내, 내년에는 서울의 도시숲을 만듭니다. 어, 도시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공원이죠. 어, 공원에는 나무가 빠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서울시랑 어, 이번에 서울시 어, 장님이 굉장히 어, 이거를 좋아하시는 분이시죠. 네, <laughs> 그래서 서울시랑 같이 해서 어, 도시숲을 만들고요. 어, 이거 자체도 어, Busan에도 어떻게 한번 만들어 볼까 또 오늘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도시숲이 만들어서 센트럴파크 정도 크기는 아니지만 저 정도로 이제 확장할 수 있을 정도로 네, 될 수 있도록 어, 지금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 북극곰 키우기와 고래 키우기입니다. 광고 먹이를 주는 거예요. 어, 고래한테 예를 들어서 애완 고래인데 애완 고래한테 광고 먹이를 줘서 키우고 그 고래 그 광고 비용이 모아서 그린피스로 전달됩니다. 그린피스는 그 고래한테 어, 주사를 놔주거나 먹이를 주거나 어, 불법 조업하고 있는 것을 막도록 합니다. 그런 식으로 확장이 가능하고요. 그 이 고래 같은 경우는 지피에스가 다 연결돼 있어서 어, 내, 오늘 내 고래가 태평양에 있네, 오늘은 어, 대서양에 있네, 이런 것들이 이제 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고래를 이제 소유가 없는 고래를 소유로 만들므로써 어, 보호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누가 잡으면은 빨간 점이 없어지잖아요. 그때부터 이제 일이 커지는 겁니다. 어, 내 고래가 어디 갔냐, 포경선이 어떤 포경선이 내 고래를 죽였냐, 이렇게 하면서 어, 이제 환경운동이 자발스럽게 일, 일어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어, 이 모델은 어, 이번에 지에스브이씨랑 Global Social Venture Competition에서 어, 스탠포드 팀과 엠아이티 팀과 트리플랜 이렇게 세 개가 상을 받았어요. 어, 한국인 특유의 그러한 소셜적인 마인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되게 에스엔에스와 잘 접목하고 아이티랑 잘 접목하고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이거는 한국 특유의 사람들만 있어요. 그래서 외국 사람들이 굉장히 이런 것들을 재밌어 했고요. 놀라워했고 좀 익사이팅 하다고 이제 표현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여러분들과 어, 세상을 바꾸는 일을 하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어, 돈을 많이 벌려면 어, 대기업에 가면 되고 안정적인 일을 하려면 공직을 가면 되죠. 근데 세상을 바꾸려면 어, 소셜 벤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더 좋은 일에, 세상을 바꾸는 일에 더 많은 일을, 시간을 투자하고 어, 세상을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